여기 집은요, 펜션으로도 인기가 아주 많을 정도로 view가 기가 막힙니다. 실제로 와보시면 그냥 이거 내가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. 풍경이 워낙 좋아서 아침에 눈 떠서 창문 열면 바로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지는 집이죠. 그래서인지 주말마다 쉬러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직접 와서 살아도 괜찮고 펜션으로 운영해도 괜찮고요. 두 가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흔치 않은 집입니다. 안녕하세요. 평창역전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은요, 사실 잘 나오지 않는 귀한 매물입니다. 건물은 이십사 평짜리 이 층 주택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 지어진 신축이에요. 그래서 외관도 그렇고 내부 자재나 구조도 요즘 스타일로 잘 맞춰져 있습니다. 토지는 총 백사십일 평인데요. 전체적으로 토목공사가 잘 되어 있어서 따로 손볼 게 없습니다. 특히 이 집에는 집과 별도로 테라스가 하나 더 마련되어 있는데요. 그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view가 정말 끝내줍니다. 전면이 확 트여 있어서 사계절 풍경이 그대로 들어오고요. 여름엔 초록, 가을엔 단풍, 겨울엔 눈 덮인 산자락까지 앉아서 차 한잔 마시기 딱 좋은 자리입니다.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가 이 집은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주택수에 포함이 안 돼요. 이미 주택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도 추가로 이 집을 구입하실 때 뭐 걸릴 점이 없다는 거겠죠. 외관은요, 앞쪽이 모던하게 잘 빠졌습니다. 딱 봐도 깔끔하고 세련됐다는 느낌이 들고요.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면 현관을 지나면 전면 쪽엔 세탁실이 있고요. 작지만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 실용적입니다. 왼쪽으로 방향을 틀면 주방이 나오고, 이 주방은 통창으로 햇살이 잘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천장고가 상당히 높아서 들어서는 순간 확 트인 느낌이 납니다. 주방에 서서 요리를 하다가 바로 이제 창 밖을 보면 힐링이 되는 그런 집이라고 할 수 있죠. 주방 옆에는 방이 하나 있는데요. 여기도 꽤 넓습니다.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어서 수납도 충분하고요. 게스트룸으로 쓰셔도 좋고 서재로도 괜찮아요. 복도로 다시 나오면 전면에 또 하나의 방이 있습니다. 이 방도 넓고 붙박이장까지 잘 마련되어 있어서 실용적이에요. 바로 옆엔 욕실이 하나 있는데 신축이라 그런지 마감이 아주 깔끔합니다. 그리고 이 집의 메인인 거실로 이동해보군요. 역시나 통창 구조에 천장고가 높은데요. 이 공간이 참 인상적이에요. 햇살도 잘 들어오고 집안에서도 자연과 연결되어 있는 느낌이 듭니다. 조용히 앉아서 책 한 권 읽거나 커피 한 잔 하기 참 좋은 자리예요. 거실 한쪽에 계단이 있고요. 그 계단을 이용해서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 보면 가장 먼저 나오는 공간이 지금은 침실로 쓰이고 있는데요.
이 공간도 꽤 넓습니다. 손님이 오셨을 때 재우기도 좋고 무엇보다 아이들이 오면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구조죠. 중앙 복도 쪽으로 오면 욕실 하나와 창고 공간이 있고요. 수납 공간도 충분합니다. 그리고 복도 끝쪽으로 가면 방이 하나 더 나오는데 이 층에만 방이 총 두 개 있는 겁니다. 게스트용, 아이들 침실 또는 뭐 창고 용도로 활용해도 충분히 괜찮겠죠. 이 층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이 집의 층고가 얼마나 높은지 확실히 느껴지실 겁니다. 공간 자체가 답답하지 않아서 장기간 머무르기에도 아주 좋은 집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위치도 괜찮은데요. 면원 아이씨에서 차로 이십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고 대화면까지는 십 분이면 이동 가능합니다. 대화면은 하나로마트, 재래시장, 보건소까지 있어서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추어져 있어요. 자연 속이지만 불편하지 않게 사는 게 가능하다는 점, 이게 바로 이 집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. 현장에서 직접 보시면 더 마음에 드실 거예요. 평창 역전부동산이었습니다.